홍꾸 하! <laughs> 이거 안 하면 안 돼?
홍꾸 이거야. 꾸 아니 홍꾸
홍꾸 홍꾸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홍꾸커플의 꾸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컨텐츠는,
뽑기 컨텐츠.
근데 여보, 내가 그거 하나만 얘기하고 갈게. 나 산리오면 안 할래. 영상 4개 연속 산리오였던 거 기억나지?
어떡하냐?
나를 산리오의 늪에서 꺼내주길 바래.
오늘 살려면 어떡하지?
나 안 해. 그럼 갈게. 내일 봐.
그래서 오늘은
어! 산리오가 아니네. 짱구 플리퍼즈?
우리 산리오 플리퍼즈 했었잖아. 짱구 버전인 거지.
아니 얘도 오뚜기네.
나한테 저번에 오빠가 인사시켰잖아.
홍이 누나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짱구 만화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전부 다 있는데 짱구, 철수, 유리, 훈이, 복미선. 여보, 짱구 엄마가 아니라 복미선으로 나와 있어. 총 16개의 캐릭터래 여보. 여보, 근데 액션 가면이 서비스로 들어있네?
왜 했었던 거 같지?
아니야, 우리 짱구 관련된 거는 키링만 했어. 나 잠깐 방금 나 깜짝 놀랐잖아.
아, 나 왜 했는지 알겠다. 쇼츠에 3개 정도 내가 했었는데.
크레용 신짱?
짱구 뽑기야.
와! 아 귀여워. 유리. 누구세요? 아 귀여워. 위에 박스 여는 게 좀 신기해. 이렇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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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이 만든 거를 못 보여줬네.
아, 또 이거 언제 만들었어? 이거 오랜만에 본다. 옛날에 뽐뽐뿌린 올려놨던 거잖아 그거. 아니 플리퍼즈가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여러분들 어떤 플리퍼즈를 또 홍꾸커플이 열어주셨으면 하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이거 홍시들 선물 있나요?
열심히 좀 해봐요. 좀 한 세트 좀 줘봅시다, 우리.
아니 그러면 여기서 중복 나오면 우리 홍시들한테 드리는 겁니까?
한 세트가 완성되면 드리겠습니다.
이거 한 세트 완성되면은 한 명한테 전부 다 드리는 건가요?
또 한 명한테 줘야죠.
이거 전부 다요? 한 세트가 안 되면요? 중복만 드리는 걸로. 일단 액션 가면이, 여보, 근데 본드 칠이 돼 있냐? 얘 왜 본드 칠이 돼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 똥꼬에 본드 칠이 돼 있네?
비닐 뜯어야 되나?
액션 가면 비닐이 씌워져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액션 가면 비닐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거 비닐 뜯으면 액션 가면이 아니다니까 이거.
맞다니까.
아 아니잖아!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아니 여러분들 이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홍이 누나 이건 실수입니다. 자 이거 액션 가면으로 칩시다. 주세요. 미치겠다.
홍꾸커플 에디션.
<laughs> 커플 에디션이 어딨어 진짜.
미안합니다.
대신 혼 좀 내주세요.
오늘 상태를 보아하니 좀 더 신나신 것 같아요.
왜요?
산리오가 아니라 그런지 좀 신나 보이네요.
드디어 산리오에서 제가 탈출했습니다 여러분들.
산리오 싫어요?
네.
플리퍼즈가 오뚜기잖아요. 홍시들은 오뚜기라고 하면은 그렇게 부르냐 이게 궁금했더라고.
그러면 넘어졌다가 일어나는 걸 오뚜기라고 하지 뭐라고 합니까? 벌떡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넘버링을 해봅시다. 빠라바바바바 1 24번까지. 오케이. 총 24개 중에 16개를 뽑아야 오늘 홍시님께 한 세트를 증정해 드린다는 거. 몇 번 뽑으실 건가요?
국룰 있잖아요.
첫 번째는 첫 번째. 홍이 누나의 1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나와버렸어. 유리! 아, 아니다. <laughs> 짱구 엄마. 짱구야! 짱구 자니? 어떤 게 제일 갖고 싶나요, 여보는?
저는 일단 짱아 흰둥이, 파자마 짱구.
나는 이거 부리부리 대마왕 여보 닮은 거. 자, 나는 그러면 행운의 7. 숫자 무조건 행운의 7이지. 와! 행운의 7! 흰둥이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웬일?
아니, 일단 파란색 목줄을 하고 있고 흰둥이가 하리보 젤리 알지? 그 하리보 젤리 같은 비주얼을 하고 있어. 근데 귀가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 같아. 몇 번입니까?
흰둥이는 13번.
13번. 그 다음은 몇 번입니까?
제 생일이 몇 월 며칠이죠?
25번. 없습니다.
2번.
아, 내가 말했지. 짱구 엄마 두 개 뭡니까?
아, 뭐야! 헐, 그러면 1, 2번이 동미산이었던 거잖아.
<gasps> 소름. 3번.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 빠라밤.
아하!
맞아? 오, 짱구다!
짱구 귀엽지? 머리카락이 여기 뒤에까지 전부 다 까매. 누가 매직으로 칠한 것처럼 까매. 그리고 손 이렇게 주먹 꽉 쥐고 있어. 짱구 약간 힘숨찐 모드야. 짱구 너무 귀엽다. 짱구 몇 번입니까?
짱구 몇 번이겠어요?
1번이죠.
그럼요.
그럼요, 1번.
눈치가 있긴 하네요.
다음은 몇 번이죠?
제가 뽑고 싶으면 파자마 짱구가요 12번이거든요?
네.
그래서 전 12번.
여기서 파자마 짱구가 나오면요, 공약 하나 하겠습니다.
뭐요? 짱구 파자마를 사줄 거예요?
여보, 짱구 파자마 사줄게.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제발 나와라!
나와라.
훈발놈이네.
훈발놈이라니.
오빠 근데 훈발놈이 아니야. 희귀훈발놈.
아, 희귀 훈발놈이야.
훈발놈. <laughs> 희귀훈발.
약간 훈이가 지금 후드티 입고 있어. 훈이가 입은 후드티 이거 굉장히 예쁘다. 훈이 머리가 약간 초록빛이잖아. 민초색이잖아, 머리가. 머리카락이랑 깔맞춤 했나봐, 옷이랑. 아, 근데 여보야, 훈이가 지금 유리 앞에 섰나봐. 훈이가 유리 좋아하잖아. 훈이가 지금 약간 발그레 표정이야. 짱구야, 초코비나 주면 안 돼?
초코비를 좋아했던 거네.
자, 그럼 내 차례인가, 여보?
저렇게 열심히 해봤자 또 중복 뽑을 거예요.
중복이라니. 중복이라니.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지금까지 내가 뽑고 싶었던 거 오빠가 다 뽑아줬네?
내가 다 뽑아줬지, 여보.
흰둥이랑 짱아랑?
손에 곰인형 들고 있어.
오, 그러네. 여기에선 이미지에선 곰돌이가 안 보이는데.
짱아나 머리카락 색깔이 이거 너무 귀엽더라.
주황 황토색.
주황토색.
머리가 구준표 머리야.
구준표 아무도 몰라요. 뭐 우리 홍시님들 중에 구준표 아시는 분 아무도 없어. 2008년 드라마를 어떻게 합니까? <laughs> 자, 다음은 몇 번입니까?
그냥 감으로 갈게요.
그럼 띠리리리리 띠띠리.
멈춰! 이거.
이 머리카락 색깔은 빰빰 빠라밤. 아, 여보!
아! 오늘따라 운이 안 따라줘.
홍시님 짱아 획득하셨습니다.
중복을 드리는 거야? 한 세트를 드리는 거야?
한 세트가 나오면 한 세트를 드리고요. 한 세트가 안 나오면 중복을 드리고요.
아,
그럼 이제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3.
왜 23번을 고르셨나요?
그건 비밀. 다시 고르겠습니다. 빰빰 빠라밤.
훈발놈이다.
홍시님 훈이 획득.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 와! 유리스. 테니스 유리네. 일반 유리가 아닌가요?
일반 유리 아니에요.
한 손에는 빨간색 테니스 라켓 들고 있어요. 아래는 이렇게 테니스 스커트 입고 있고.
14번.
14번 유리. 오, 훈이 옆에네요. 자, 뽑아보시죠.
10.
10, 넘버 10. 오! 부리부리 대마왕!
오빠가 뽑고 싶던 거.
부리부리 대마왕입니다. 하하, 이 오른쪽에는 칼을 차고 있네요. 이거 칼, 스펀지 칼. 그리고 팔짱 끼고 있어요. 약간 짱구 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지금 몇 개 남았죠?
14개나 남았습니다.
가능성이 있나요?
충분히 가능성 있습니다.
저 이거요.
이거? 네. 17번? 네. 야, 또 7자가 들어있어서 17번 선택했습니다. 홍이 누나. 빰빰 빠라밤.
나 봤어.
다행이다, 여보. 액션 가면.
내가 막 이렇게 만들었는데. 머리 그려주고 있었어.
아니, 아까 그 액션 가면 이렇게 된 거야?
아, 무서워!
띠용. 15번 가겠습니다. 15번.
왠지 훈발놈일 것 같은데.
와! 신영식 씨, 짱구 아빠. 근데 이거 아빠가 삐뚤어져 있어요, 여보. 약간 이렇게 돼 있어.
복미선 씨랑 싸워가지고 밖에서 주무신 거야.
여보! 오늘도 짱구한테 용돈을 무려 10,000원이나 주셨다면서요? 왜 그러셨어요? 짱구가 내 냄새나는 구두를 다 닦아줬지 뭐야. 아니요, 뭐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10,000원이라도 거금을 줄 수 있어요? 밖에서 주무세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홍꾸 극장! 몇 번입니까?
9번.
8번이 엄마고 9번이 아빠야. 엄마가 더 세다는 거지.
아, 또 제가 뽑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힙하게 입고 있는 짱구가 있어요.
몇 번입니까?
그 옷에 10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10번을 뽑았단 말이에요.
뽑았네요.
근데 이 친구가 5번이에요. 그래서 15번.
15번 제가 뽑았는데요. 5번 있습니다. 5번.
아, 5번, 5번, 5번.
5번 뽑아. 스페셜 점프다.
맞아!
이거야? 아, 진짜로?
10번이라고 써있다 그랬잖아.
근데 걔가 5번이거든. 그래서 내가 15번 하려 했는데 15번이 없어가지고 5가 들어가는 걸 찾았는데 5번이 남아있다고 해가지고 내가 5번을 뽑았는데.
내가 원하던 5번 짱구가 나왔어.
힙한데? 엄청 힙한데?
그래.
완전 힙하게 옷 입고 있어. 약간 성수동 지금 가야 될 필인데, 여보. 에어팟 맥스 끼고 있잖아.
헐, 나도 없는데.
나도 없는데. 자, 다음 제 차례입니다. 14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잠옷 짱구 뽑아버렸습니다. 근데 여보, 이 짱구도 약간 이쪽으로 휘었는데?
엄마한테 왔어.
아, 엄마.
같이 쫓겨났어.
홍꾸 극장! 예! 너 10,000원 어디서 났니? 저 아빠가 주세요. 이, 너도 안 되겠다! 짱구야, 너는 왜 나와 있니? 아빠, 저도 엄마한테 쫓겨났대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춥지 않아요? 그래, 짱구야. 우리 그러면 같이 여기서 몸을 부둥켜 안고 자자.
핑크 색깔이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핑크 와니야마라고 있네요. 핑크색이니까 3번.
그게 뭐야?
<laughs>
핑크색 3번이래요. 근데 그거 알아요? 3번도 없어요.
그러면 핑크색 와니야마 뽑자. 9번.
9번 없어요.
핑크색 와니야마.
11번.
11번 좋아. 이거 11번. 홍이 누나 바보 홍이 누나.
아, my god. 홍이가 와서 그런지 홍이가 나왔네. 우리 홍아지 힘을 빌려볼까요? 홍이 출발!
이 중에. 자, 홍이님, 이 중에 선택하십시오. 자, 당신의 선택은? 아, 요거 두 개였습니까? 하나, 둘, 셋. 그럼 이거는 중복이 아니라는 거죠. 힙한 짱구 뽑아버렸어, 홍이야. 어떡하니?
지금 5개가 안 나왔거든요? 5개가 안 나왔는데 8개가 남았어요.
그럼 우리 철수를 가보자. 홍이야, 철수. 철수 어딨어? 사직서 내세요. 그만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가겠습니다. 죽을 4. 아이구야, 어떡하냐.
아!
아이구야, 잠옷 짱구 또 나와버렸어. 이상하네.
자꾸 두 개를 모으고 있어. 내가 느낌이 오는 게 있거든?
네.
그거.
이거요?
네.
오케이, 16번 홍이 누나. <gasps> 일반 훈이! 중복 아닙니다.
아, 제가 아까 말했던 훈이랑 비교해주세요. 머리카락이 다르다고요.
머리카락이 완전 다릅니다. 얘는 더 깎아머리야.
앞에 헤어라인도 좀 달라요.
그러네. 얘 약간 멋부렸네. 얘는 그냥 일반 훈이고. 20번, 이거 철수다. 와니야마 바로 뽑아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황금손 꾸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왠지 우리 홍시님들한테 한 세트를 다 모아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거 맞아요. 저도 그거.
아, 철수! 착착 가르마 착 타고 있고, 셔츠 유치원 항상 갈 때 요 옷만 입더라고. 철수는. 기본 철수 3번인가요?
7번.
아, 7번. 잠깐만요, 잠깐만요. 4개 남았는데 2개만 더 뽑으면 돼. 잠깐만, 확률이 어떻게 되지? 아, 이건 압니다, 여러분들. 50% 확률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거는 철수다. 아, 유리다! 유리! 기본 유리!
기본 유리!
없는 거, 없는 거, 기본 유리!
없는 거 없는 거!
똥손 아닙니다. 황금 똥손이라고 하지 마세요.
한쪽은 황금손, 한쪽은 똥손인가?
똥손 이거, 똥손 맛 좀 볼래?
<laughs>
이거. 슈퍼 철수?
아니, 힙한 철수. 나 왠지 이거.
이거?
오빠는?
나는 이거.
그럼 동시에 뽑아볼까?
좋아, 이거 동시에 뽑아보자.
빰빰, 빠라밤.
빠라밤. 아이고.
일단 그건 아니네.
어떻게 알았어?
표정 보면 알지.
유리.
저거 봐봐.
이거 봐보라고? 빰빰 빠라밤.
뻔뻔, 빠라밤.
철수!
철수!
와, 뭐야? 똑같은 철수야?
마지막 철수 두 개야.
없는 게 두 번에 한 번에 나왔어?
오! <laughs> 드라마야, 드라마.
<laughs> 미쳤다. 완전 드라마, 역전 드라마 아니겠습니까?
와, 우리 한 세트 다 모아서 줄 수 있어.
찢었다, 진짜. 와, 여러분들 한 세트 모았습니다. 한 세트 다 드리겠습니다. 와, 자, 뭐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까?
짱구, 홍이, 유리 2개, 짱아 2개, 멋쟁이 짱구 2개, 부리부리 하나, 철수 하나, 짱구 엄마 2개, 짱구 아빠 하나, 와니야마 하나, 멋쟁이 철수 2개, 짱구 2개, 파자마 짱구 2개, 흰둥이 2개, 테니스 유리 하나, 멋쟁이 홍이 2개.
마지막으로 홍이 누나가 이상한 눈알로 바꿔버렸던 <laughs> 액션 가면 하나까지. 축배를 들어라. 플리퍼즈 하면은 꼭 하는 우리 합동 인사식 한번 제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새싹 유치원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곧 졸업식이 시작되오니 유치원생 전원 운동장으로 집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바로 플리퍼즈 인사쇼 일동 차렷! 홍이 누나님께 대하여 경례! 안녕하세요. <laughs> 자, 홍꾸커플에서 보고 싶은 다른 뽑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채널이 아니구나. 여러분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홍꾸빠이!